제가 이날 한 시간 동안 발표를 통해서 느낀 건 스택스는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백 년 간다. 지금 앞에 일, 이 년이 아니라 백 년 이상 갈 건데, 그럼 당연히 거기서 가장 지배적인 비트코인 레이어 투도 비트코인 따라서 백 년 간다. 그래서 스택스는 뭐 지금의 가격 이런 게 아니라 어차피 비트코인 백 년 가면 비트코인 레이어 투도 백 년 가니까 스택스의 듀얼 스택킹 모델과 스택스가 아니고 에스비티씨도 가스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삼 편에서는 스택스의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로드맵, 우리가 티비엘 일 빌 찍을 거다, DeFi initiative를 만들기 위해 지원금을 도입할 거다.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오늘은 어, 스택스 로드맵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게 내용이 꽤 많아요. 그래서 한 삼 편, 사 편에 거쳐서 얘기를 해볼 것 같아요. 이번 주 초에 스택스 로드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한 시간 규모의 온라인 town hall이 있었는데 새로운 내용이 정말 정말 많이 발표됐거든요. 첫 번째로는 듀얼 스택킹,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할 듀얼 스택킹. 지금은 스택스만 예치해도 일드를 줬는데 앞으로는 비트코인만 예치해도 일드를 주게 할 거라고 해요. 이게 아마 제일 논쟁적인, 가장 직접적인 변화가 느껴질 만한 변화고, 외에도 에스비티씨를 바로 출금할 수 있는, 내가 에스비티씨를 갖고만 있으면 굳이 사이너의 수락 없이도 출금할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냈고, 또 하나로는 만약에 기관들이 에스비티씨를 발행하고 싶다고 하면은 sBTC 전체 contract가 아니라 개별 contract를 사용해가지고 그 sBTC 발행 및 출금 리스크를 훨씬 줄이는 신규 백서가 곧 출시될 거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데 훨씬 더 중요한 얘기라서 오늘은 이 부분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삼 주, 사 주 동안은 좀 스택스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해봐야 될 영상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제가 구독 중인 비율보다 구독하지 않으시는 분들의 비중이 더 높거든요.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 꼭꼭 전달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네, 먼저 무닙은 왜 우리가 비트코인 ecosystem에 베팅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다른 alt들은 다 가격이 떨어지는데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 가격, 금 대비 성장성, 이티에프 유입액, 비트코인 dominance 이런 모든 것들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다라고 하는 개괄적인 개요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럼 거기서 스택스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비트코인 시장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건 당연한데 아직도 비트코인 DeFi는 그렇게까지 성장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아래 세 가지 문제 때문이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은 스크립트 언어로 써져서 프로그래밍 가능성을 구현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고, 두 번째로는 랩비티씨 같은 모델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중앙 관리자를 의존해야 하는 등 그 신뢰성과 보안성에 대한 의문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비트코인이 프로그래밍하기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에 따른 유아이 유엑스도 뒤떨어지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라이트닝은 비트코인의 보안성은 상속받긴 하지만 랩비티씨는 유아이 유엑스나 프로그래밍 가능성은 높지만 비트코인의 보안성을 상속받고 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측면이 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에스비티씨는 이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이것을 저는 holy grail, 뭐 삼자태기의 원칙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기존의 비트코인 솔루션들은 꼭 이 중에 하나는 달성할 수 없는 모습을 보였지만 스택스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달성할 수 있는 레이어입니다. 자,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스택스가 이 세 가지를 달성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비티씨는 비트코인 솔루션들보다 백 배 뛰어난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하고요. 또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있는 채널 용량 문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돌리는 노드가 십 비티씨만 갖고 있어요. 그러면 유저가 뭐 십오 비티씨 이상의 transaction을 만들면은 라이트닝 네트워크 노드들이 이걸 처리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하지만 스택스는 그런 제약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금액이 얼마가 되든 smart contract를 통해 손쉽게 비트코인 프로그래밍 가능성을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스택스는 post condition이라는 독특한 smart contract 양식을 갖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롤백 기능 비슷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A에서 B 주소로 십 에스비티씨를 보내라는 조건을 사전 설정하고 transaction을 실행할 수 있어요. 결과값을 미리 예정해두고 transaction을 실행할 수 있는데, 그런데 막상 그 transaction을 실행하니까 A에서 B로 십 비티씨가 가는 게 아니라 A에서 C로 십 비티씨가 가잖아요. 그러면 그 transaction을 무효화시키고 롤백 시켜버립니다. 이게 스택스 블록체인에만 있는 post condition이라는 독특한 기능인데, 이를 통해서 훨씬 에스비티씨의 활용 안정성을 끌어올릴 수 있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 자본이라는 게 아무래도 규모도 크고 보안성을 그 무엇보다 우선시해야 하는데, 스택스의 post condition이라는 것은 그런 면에서도 기관들을 설득하기에 용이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긴데요. 무니브는 곧 새로운 백서가 공개될 예정인데 그 백서가 어떤 것이냐, 에스비티씨를 완전히 자기 custodial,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에스비티씨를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업데이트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에스비티씨를 발행하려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에스비티씨를 발행하는 smart contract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스비티씨를 발행해주는 구조로 sBTC 발행이 짜여져 있어요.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백 명이 에스비티씨를 발행하더라도 그게 하나의 smart contract에서 발행이 이어지는 구조다. 그리고 출금 역시도 내가 sBTC 출금을 신청하면 그게 출금 contract로 가서 그게 사이너들의 서명을 받은 이후에 에스비티씨가 비티씨로 출금되는 과정으로 contract가 짜여져 있는데요. 이제 더 이상 그러지 않아도 되는 기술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기능은 기관들이 매우 강력하게 요청했던 기능이라고 해요. 많은 기관들은 내 자본들이 다른 자본이랑 합쳐져서 보안 리스크가 관리되는 게 싫거든요. 그래서 아, 에스비티씨를 우리가 분리 발행하고 비트코인도 자체 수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요청이 있었는데 이를 기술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백 명의 sBTC 발행자들이 하나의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에스비티씨를 발행했다면 이제는 뭐 점프도 하나, 유티엑스오도 하나, 에스엔지도 하나 이렇게 개별 개별 분리된 contract로 sBTC 발행이 관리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보안이 그 무엇보다 최우선인 기관들 입장에서 봤을 때 매우 매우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자신의 자산을 별도의 외부 리스크나 외부 병합 없이 관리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발행한 에스비티씨를 출금할 때는요, 사이너들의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원래 sBTC minting 과정은 출금 신청을 했을 때 사이너들이 이를 검증하고 에스비티씨를 비티씨로 출금해주는 건데, 이 업데이트 도입 이후에는 그냥 내가 출금 신청만 누르면 에스비티씨를 무조건 비트코인으로 바꿔주는 패치가 진행될 거라고 해요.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게 꽤나 중요할 수 있거든요. 아, 내가 백 비트코인을 넣어놨는데 갑자기 스택스 사이너들이 담합해가지고 만에 하나라도 뭐 네트워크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내 비트코인을 안 빼주고 이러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제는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기관들이나 개인은 에스비티씨를 출금할 때는 사이너들의 동의도 필요 없고 어떠한 브릿지를 통해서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내가 출금할게 라고 하면 출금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완벽하게 자가수탁 비티씨인데 smart contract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비트코인을 이로써 스택스는 구현할 된 거예요. 무닙은 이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기관 비트코인들이 스택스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닙은 스택스의 로드맵을 어떻게 보느냐? 먼저 sBTC 캡 쓰리 때 오천 비트코인을 확보할 거다라고 했는데 두 시간 반 만에 이천 비트코인이 모금되고 발행량 상한에 도달하면서 스택스는 라이트닝네트워크, 루트스탁, liquid를 넘은 가장 큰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 도약하는 데 성공했죠. 저는 두 시간 반 만에 찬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sBTC 캡 원 때는 뭐 삼 일, 사 일 걸렸고 캡 투 때는 하루 걸렸는데 캡 쓰리 때는 두 시간 반 만에 그 캡을 달성시키는 걸 보면서 아, 아직 비트코인이 죽지 않았구나, 비트코인 smart contract layer가 필요하구나 라는 점을 시장에 인식시키는데 성공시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스택스를 일 billion 이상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서 성장시키는 걸 목표로 하고요. 당연히 네트워크 속도 개선 작업도 병행할 거고 일 tier stable coin도 도입하고 엑셀라 같은 브릿지도 도입해서 스택스 위에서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디파이가 꽃펴 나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고요. 이를 통해서 스택스가 비트코인에서 가장 dominant한 비트코인 레이어로 도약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이날 한 시간 동안 발표를 통해서 느낀 건 스택스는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백 년 간다. 지금 앞에 일, 이 년이 아니라 백 년 이상 갈 건데, 그럼 당연히 거기서 가장 지배적인 비트코인 레이어 투도 비트코인 따라서 백 년 간다. 그래서 스택스는 뭐 지금의 가격 이런 게 아니라 어차피 비트코인 백 년 가면 비트코인 레이어 투도 백 년 가니까 당장의 가격 상승 이런 것보다는 진짜 백 년 동안 성장할 레이어가 되기 위해서 집중해야 돼 라고 하는 인상을 저는 매우 강하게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될 듀얼스택킹, 스택스 없이 비트코인만 예치해도 일드를 주는 모델인데 이런 것도 도입하고 룬코인 같은 비트코인 베이스 코인들도 bridging 시킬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스택스 단독 생태계라기보다는 비트코인 생태계 전체를 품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느껴지는 발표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어떠셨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발표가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기관들이 우리는 수익성보다 custody 안정성, 보안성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항상 외쳐왔던 상황에서 이렇게 기관들이 별도로 sBTC 발행 주소를 관리할 수 있고 출금도 별도의 네트워크 승인 없이 가능하게 한 이번 업그레이드는 특히 기관의 비트코인 자금을 스택스로 도입할 수 있게 한다는 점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발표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 이 편에는 스택스의 듀얼스택킹 모델과 스택스가 아니고 에스비티씨도 가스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삼 편에서는 스택스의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로드맵, 우리가 티비엘 일 빌 찍을 거다, DeFi initiative를 만들기 위해 지원금을 도입할 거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아요. 정말 내용이 풍성했던 발표였기에 조금 분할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